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각종 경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와 재테크 꿀팁 이런 것들을 전해드리는데요. 오늘은 청약 통장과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청약은 지금 재테크 수단, 내 집 마련의 수단으로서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다만 청약 가점이 높아야만 청약 당첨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가점이 낮은 분들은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이대로 계속 청약을 도전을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현실을 직시하고 빨리 다른 방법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시도해야 될지 고민하실 텐데요. 청약 가점이 낮은 분들도 청약 가점을 좀 빠르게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청약 가점 대부분 크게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눠지는데요. 일단 무주택 기간, 그리고 부양가족 수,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 이 세 가지 항목에 따라서 가점이 부여가 됩니다. 무주택 기간이 길면 길수록 높은 점수가 부여되고, 부양가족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높은 점수가 부여되고요. 또 청약통장을 오랜 기간 가입해서 갖고 있었으면 역시 높은 점수가 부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젊은 분들은 대체적으로 점수가 낮을 수밖에 없겠죠. 무주택 기간도 짧을 수밖에 없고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부양가족 수도 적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청약통장 가입 기간 역시 짧을 수밖에 없는데, 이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청약통장 증여를 통해서 만약에 부모님의 청약통장을 증여받는다면 그 부모님이 가입했던 기간까지 인정을 받아서 단기간에 청약 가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국민은행에서 운영하고 있는 KB 리브온에서 이 청약통장의 명의 변경을 통해 청약 가점을 올리는 방법을 소개를 했는데요. 현재 존재하고 있는 청약통장의 종류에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주택청약 종합저축을 가입할 수가 있고요. 과거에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이렇게 세 가지가 더 존재를 했었죠. 현재 증여가 가능한 청약통장은 앞서 말씀드린 그 청약저축, 청약예금, 청약부금 이 세 가지 종류만 증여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신규 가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청약 종합저축, 종합저축만 신규 가입이 가능하고요. 예전에 가입할 수 있었던 청약저축이나 청약예금이나 청약부금은 현재는 신규 가입이 불가능하고 다만 증여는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청약저축은 부모님이 언제 가입하셨든 가입 시기와 상관없이 증여가 가능하지만 청약예금과 부금의 경우는 2000년 3월 26일 이전에 가입된 통장만 증여가 가능하니까요. 가입 시점도 잘 확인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 가입이 가능한 주택 청약 종합저축 같은 경우는 증여는 불가능하지만 가입자가 사망했을 때는 상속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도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청약 이제 그러면 어떤 통장이 증여가 가능하고 또 실제로 부모님이 이제 부모님 본인은 필요가 없어진 청약 통장이지만 현재 갖고 있고 또 이것을 증여를 하겠다고 만약에 생각을 하셨다면 다음 절차를, 다음 조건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청약 통장을 증여를 받을 자녀나 배우자분이 세대주여야 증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증여를 해주실 만약에 아버지가 현재 세대주이고 증여를 받을 자녀가 지금 세대원으로 돼 있다면 세대주를 자녀분으로 변경하고 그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가 세대원으로 바뀐 다음에 청약통장을 증여하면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증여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은 증여를 받을 사람이 세대주여야 되고 증여를 해줄 사람이 세대원이어야 되는 같은 세대 안에서 증여가 이루어져야 되고요. 만약에 세대가 분리된 상태라면 증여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세대주고 아버지가 세대원이긴 한데 세대 자체가 분리가 돼 있으면 그러면 증여가 안 된다는 것이죠. 다만 배우자끼리의 증여에서는 세대가 분리돼도 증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증여 횟수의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다만 증여받은 사람은 증여받은 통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기존에 본인이 보유하고 있던 청약 통장은 해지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꼭 기억을 하시는 것이 좋겠죠. 자, 이렇게 되면 젊은 청년층도 단번에 청약 가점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물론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몇 가지 조건이 붙기는 합니다만 그 조건 자체가 크게 어렵거나 달성 불가능한 그런 조건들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부모님 입장에서 나는 청약통장을 이제 더 이상 갖고 있을 필요가 없는데 그냥 금리, 이자 때문에 그냥 청약통장을 유지하고 있었다라면 그러면 자녀에게 청약통장을 증여하는 것을 한번 검토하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청약통장은 내 집 마련, 이 청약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그런 수단이고요. 그리고 이 청약통장을 얼마나 오래 가입하고 있었느냐, 오래 보유하고 있었느냐, 이것이 또 중요한 그런 기준이 되기 때문에 쉽게 내가 필요가 없어졌다고 해서 해지를 하시기보다는 혹시 이 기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는지 따져보시고 증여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엄근진 기자와 함께하는 대유잼 뉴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을 내서 열심히 여러분께 좋은 정보들 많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